안녕하세요, 켄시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에이수스의 미모패드 8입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6월 달에 열린 컴퓨텍스 2014에서 처음으로 공개가 됐고요. 앞서서 나왔던 미모패드랑 좀 다른 점은 인텔 칩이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그전에는 가격을 다운시키기 위해서 미디어텍 제품을 좀 주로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에이수스가 이번에는 인텔의 아톰 프로세서를 넣은 미모패드 7과 미모패드 8을 내놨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도 출시되어 있는 상태고요. 인텔의 칩이 들어가서 좀 가격이 굉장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미모패드 정말 이건 저가형이라고 안 불러도 되겠는데 이제 진짜로 보급형이 됐는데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개봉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열면은 이딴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잘 안 빠지네요. 으쌰. 안에 어댑터랑 그다음 설명서, 여기 안에 USB가 있겠죠? USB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박스는 잠깐 치울까요? 이 박스는 잠깐 치우고, 비닐을 벗겨서 이것도 벗겨서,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운드 처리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튼들이 라운드 되는 바로 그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후면은 무광 재질입니다. 무광 재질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인텔 인사이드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스피커는 예전과 다르게 예전에는 되게 쩍 벌어진 입처럼 아니면 사이클롭스의 눈처럼 생겼는데 이번에는 좀 굉장히 좀 심플하게 하려고 좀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디자인 설계를 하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생겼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한번 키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인텔의 아톰 프로세서가 들어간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구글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지원을 합니다. 어제 깜짝 놀랄 일이 있었는데, 사실 깜짝 놀랄 일은 아닌데, 엘지에서 안드로이드 탭북을 내놨어요. 153만원짜리 인텔 i5 4200U가 들어간 제품인데, 굉장히 재밌는 제품인 것 같아요. 아마 그게 윈도우를 깔아도 아마 돌아갈 거예요. 아마 듀얼 부팅까지는 모르겠는데, 간단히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젠 UI 새롭게 에이수스가 내놓은 젠 UI, 차세대 젠 UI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내용적으로는 나중에 더 살펴볼 예정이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디자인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딴 식으로 생겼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돌려볼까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에는 사실 미모패드가 에이수스한테는 죄송하지만 약간 싸구려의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마감 처리도 좀 그렇고 그랬는데, 이번 미모패드 8은 제가 살펴봤을 때는 꽤 괜찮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도 20만원 아마 중반인가 초로 알고 있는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 구글의 안드로이드 4.4 킷캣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전반적으로 해상도가 좀 아쉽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이 정도 해상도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할 것 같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ASUS 미모패드 8의 개봉기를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전반적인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